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이 그동안 나를 어떻게 대해주셨는지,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어떻게 대해주시고 있는지 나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구절과 바로 뒷구절을 살펴보면 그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원수였던 나를 사랑해 주시고 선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원수였던 나를 사랑해 주시고 선을 베풀어 주셨는데 나는 나에게 아무 잘못도 하지 않은 사람들도 오히려 나를 잘 대해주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사랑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선을 베풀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따지고 계산하고 저울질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는데 나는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고작 몇 마디의 복음을 전하는 것도 부담스러워하고 어려워할 때가 참 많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는 오늘 말씀과 나는 완전히 정반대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닮고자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냥 다 제각기 내가 하고 싶은 만큼만 믿고 내가 믿고 싶은 만큼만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믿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내가 만든 새로운 종교입니다. 나는 무엇을 믿고 있는 것일까요? 나는 무엇을 따라 살고 있을까요? 나는 무엇을 바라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죄악과 죽음을 바라지 않고 오직 주님과 생명을 바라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